오늘은 12월 30일이고 좀 전에 몸무게를 재봤는데 90kg가 넘어가지고 오늘부터 좀 관리를 했어요. 한 끼밖에 안 먹고. 한 끼가 삼겹살이긴 한데 그래도 걸어 지금 좀 많이 걸었어요. 걷는데 지금 살쪄서 무릎이 아파. 빠르게 10kg를 금방 빼야겠어. 완전 카니에 웨스트인데?
원래 여기다 후드 입고 이렇게 하려 그랬는데 더울 것 같아가지고 안 입었어.
오늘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저 가방 좀 한번 열어볼게요. 열어 당기는 건가? 아, 거기 당기는 거야?
버클 떼고
아, 버클. 아, 돌돌 말아야 된다고? 아, 그래?
돌돌돌돌돌 풀면은 크기 이 정도.
너하고 넣기 좀. 와, 좋대. 존나 크네. <laughs> 아니, 사촌 동생이 진짜 들어가겠네. 나 핸드폰 이제 라프 시몬스 안 메고 다녀도 되겠네. 이제 패션용으로만 매도 되겠네.
라프시몬스도 여기에 들어갈 정도야.
<laughs> 가방, 내가 갖고 있는 가방 3개는 들어가겠다. <laughs> 사람 납치해도 되겠어.
사촌 동생 들어가는
이런 거 이쁘던데.
나도 그런 거 하나 사고 싶어.
아니, 5,000원밖에 안 해, 무슨. 그러니까 이거 있으면은 이런 거 줄 같은 거 될 때 딱 좋다는 거. 이건 내가 사놓은 거야?
이거는 원래 달려있는 건데 얘가 일상생활에서 그냥 슉슉 풀려.
원래 달려있는 거지?
대표적으로 얘를 지금 엄청 당겨놨는데 옆에 같은 거 보면은 벌써 지금 엄청 줄어들어 있잖아.
그렇네. 줄 길이 완전 다르네.
응. 이런 거 사가지고
그거 있으면은 딱 고정해놓기 좋으니까. 빠르게 10kg를 금방 빼야겠어. 나도 단백질 바 하나랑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. 여기서 운동하면 안 돼. <laughs> 자, 오늘 착장 설명해주세요.
Easy
니트 러너, 이지 카고, 이지, 이지, 이지 반팔이지?
easy easy layered도 easy. 응. Right back.
그리고 또 이지. 전부 신발 빼곤 전부 이지 갭이네.
그렇지. 하지만 신발 포함해서 전부 이지긴 하지.
응, 전부 이지지. 나 바지랑 신발만 이지 아니고. 밥 뭐 먹었냐?
나? 나 저녁 차도로에다가 라면 끓여 먹었어.
라면은 좀
스낵면 하나 끓여 먹었다.
맛없다. <laughs>
<laughs> 탄수화물 덩어리잖아 그거.
먹다 보니 맛있네.
<laughs> 두 개 먹으니까 맛있지. <laughs>
두 개 다 먹어도 300칼로리밖에 안 되더라고.
근데 탄수화물 덩어리니까 포만감 채우기엔 진짜 좋을 듯.
그렇지.
응. 아,
못생겼다. 쓰레기 좀 버리고 왔다.
아이.
여친 시점. <laughs>
아, 자기야. <laughs>
따라오라고. <laughs>
그니까 옷이 똑같네.
놀러 가야겠다. 부담스러워서 살 생각조차 안 한 건데 이게 훨씬 낫다.
이런 거 이제 가방 매면은 딱 이뻐지고.
딱 좋은 것 같아. 그것도 S 사이즈야?
응, 이거 S 사이즈.
가까이서 봐봐. 이쪽 봐봐.
응.
딱 잘 어울린다.
응. 그리고 얘도 동일하게.
그거, 아, 손 줄이는 게 있어, 거기에?
얘는 여기에도 이거 있거든. 응, 줄이는 게 있어. 그래서 이렇게 달아놓은 거야. 아까 샀던 거.
아,
여기도. 여기 어디다 여기.
거기도 거기 똑같이 달아놨고.
응, 여기도 이렇게.
그렇네. 이게 레이어드가 딱 좋다.
응.
이런 느낌. 한번 그거 입어봐야겠다.
응.
괜찮은데?
응. 딱 스몰 사이즈가 이뻐 이게.
S 사이즈라 기장도 그렇게 안 길고 딱 괜찮네.
응. 응. 루즈하게 입어도 이쁘고 약간 그런 식으로 빼서 입는 것도 이쁜데 루즈하게 입으면 약간 우비 느낌 나가지고.
근데 이거는 내가 지금 키가 딱 180?
응. 응.
180인데 이거는 딱 키에 딱 맞다.
응.
근데 모자는
모자가 좀 웃겨. 이게 목 자체가 알다시피 여기 목, 응, 목에도 있어.
목에도 있네, 요 줄? 아, 목에도 이렇게 줄이 있고.
매우 짧습니다.
근데 얘는 그 뭐지, 우리 이지갭 저 도브보다 후드가 좀 더 귀엽게 나오는데?
응.
또 이쁘고 색깔도 딱 워싱돼 있으니까 물 빠진 색.
이거 그래가지고 세탁기에 몇 번 돌리면은 그 이쁜 색감 나온다는데.
그치, 딱 차이가 나겠네. 얘도 가운데, 대신 얘는 장점이 가운데 여기 갭 있고, 여기에 조그만한 주머니 아까 있고, 여기에는 이제 이거는 딱히 열리는 게 아니네.
그래서 요 옆부분을 아예 그냥 절단해가지고 여는 사람들이 몇몇 있더라고.
와, 그래 되겠다.
여기 두 개를 아예 그냥 잘라가지고.
그래 되겠다.
응, 실밥만 조금 틱틱틱틱 자르면 되니까.
이거 얘는 어디서 샀어?
응? 얘는 스탁엑스.
얘는 스탁엑스, 얘는 완낫, 얘는 완낫에서.
응. 응.
얘 얼마?
얘 한 배송비 포함해서 한 70 몇 달러?
70 몇 달러. 그 당시니까 한 9만원?
응, 그때 당시 한 9만 원에 샀지.
9만원, 8만, 9만원, 10만원.
응.
얘는 몇 불?
얘는 완화해서 배송비 포함해서 42달러.
42달러? 아, 진짜 싸게 샀네.
응. 응.
자, 그러면 이거 가방.
아, 얘는 좀 아픈 손가락이긴 해. 얘는 진짜 비싸게 줬어.
아, 얘 진짜 비싸게 샀어?
응. 원래 사고 싶어가지고.
절로 가자. 그렇지, 너 원래 사고 싶다고 나한테 얘기했었잖아. 이 전형적인 포션 핏이거든.
응.
<laughs>
오늘 어떻게 배송이 왔냐면 이런 식으로 이걸 봐. 이거 내 하체를 다 가려.
<laughs> 너가 지금 키가 몇이야?
나 171이지.
171. 신발 신으면 2.
그치, 한 이 정도 추가되겠지.
172 정도.
근데 하체를 다 가려.
이거 치마로 입어도 되겠다. 아래 뚫어가지고. <laughs> 얘는 몇 불?
얘는 진짜 좋지.
얘 이번에 같이 산 거잖아.
얘 한 62달러 줬어. 배송비 포함해서.
62달러? 배송비 포함해서? 포함해서 62달러? 그럼
한 10만 원 줬지. 좋기.
그래도 10만원이면.
그니까.
내가 이거 이 아노락 사틴 말고 그걸 내가 배송비 포함해서 70몇 불 주고 샀다.
와우. 요 내부 봐.
진짜 내부 한번 이렇게 불빛에 딱 아예 지금 여기 완전 그냥 블랙홀이야.
아. 요 위에가 딱이다.
딱 보여. 진짜. 야, 저기다 뭔가 하나 집어 넣어봐야 돼. <laughs> 여기다가 지금 모니터링 하고 있는 핸드폰을 집어 넣으면 진짜 까마득해. 개, 진짜 개멀어.
그리 여기.
진짜 멀리 있어. 이것도 역시
여기 노트북 하나 딱 들어가더라고. 짜이나.
Made in China. 아, 또 여기, 아, 여기에 노트북, 아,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구나.
여기 노트북이 하나 딱 들어가. 응.
여기도 또 있고. 아니, 여기에 맥북, 여기에 아이패드, 여기에 사람 하나. <laughs> 이거는 진짜 군대 더플백보다 훨씬 커. 재밌는데?
응.
지금 10시 17분이네. 걷기를 빙자한 옷 입어보기. 오늘 몇 보 걸었는지 한번 봐야겠다. 오늘 걸은 거리 14,489보. 총 8.7km래.
오.
이 정도면 근데 내가 오늘 집 밖에 나온 적이 없으니까 실질적으로는 이제 많이 걸은 거지.
응. 그치. 오산천 한 바퀴 거는 거니까.
그냥 진짜 순전히 이 밖에 나와서 아까 전에 여자친구 만나고 나서 더 계속 걸었으니까.
응. 걷는 속도가 사람이 2점 몇인가? 2.3? 2.2? 그 정도 되나? 뛰면 4.3 정도 되고? 2.3? 그러면 대략 한, 와우, 4시간 정도 걸었네. 많이 걸었.
걷기만 했으니까 달리지 않았으니까. 이거 소주 사면 되는 거지?
제로는 제로니까.
나 해봐. 바이. 안녕. 바이. 디코 들어와.